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두 달?
전주국제영화제가 오월 초에 끝났으니까. 그리고 그 감독님 영화를 오월 말에 찍었으니까.
한 달 조금 넘었구나.
되게 오랜만이긴 하네요. 근데 그때 우리가 말을 놨었나요? 아니면 안 놨었나?
안 났었죠.
근데 왜 이렇게 놓은 것 같죠?
덥죠? 근데 원래 따뜻한 아메리카노를 시키세요? 따뜻한 거 괜찮으세요?
네. 아이스도 좋은데 그냥 따뜻한 걸로 시켜봤어요. 오빠는 따뜻한 걸로만 드세요?
네, 저는 원래 따뜻한 커피만 마셔요.
여름에도요?
네.
그렇구나.
단편 영화 찍을 때 재밌었는데. 감독님은 잘 계세요?
글쎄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저도 편집 끝나고 나서는 연락을 잘 못 드려서.
감독님 좋으셨는데. 민주는 영화 처음 참여해보는 거라고 했었죠. 스크립터 일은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좀 힘들기도 했고. 영화라는 게 쉬운 게 아닌구나. 뭐, 그랬죠.
그때 무슨 단역도 하지 않았어요?
아,
버스 정류장에서 <laughs> 우산 쓰고 있는 연기 잘하던데.
재밌었어요. 오빠가 연기를 잘했죠.
에이, 나는 아직 멀었어요.
그래도 주인공이잖아요. 감독님이 괜히 주인공을 시키셨을까요?
저는 아직 멀었어요.
근데 참 우연인 것 같아요. 우리 아까 저기서 만난 거. 영화 보신 거세요?
네, 영화 보고 나오는 길이에요. 홍상수 감독님 영화 그 후요.
네, 저도 그거 봤어요.
그 극장에 조조 보러 가서 아는 사람 만나기 힘든데.
일이 있었는데 취소가 됐어요.
나 그 극장 자주 가요. 아침에 가면 사람도 없고.
저도 거기 가끔 가는데. 조조 영화 보는 거 좋아해요.
나둔데. 조조 영화 보는 거 참 좋아요. 영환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네, 재밌었어요. 근데 좀 생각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영화가. 흑백 영화라 그런지 어딘가 좀 묘한 분위기가 있는 것 같고.
컬러보다 흑백이 뭔가 힘이 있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흑백으로 표현한 뭐랄까 절제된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화려한 색보다는 이야기나 본질에 더 집중하게 만들고 싶을 때, 뭐 그럴 때 흑백으로 표현하는 게 아닐까 생각했어요. 음, 홍상수 감독님 영화에는 왜 이렇게 술이 자주 등장하는 걸까요? 왜일까요?
저도 그런 생각했었는데.
네, 저도 그런 생각에 잠시 빠져 있었어요. 그런데 솔직한 거, 솔직한 모습, 인간 원래의 모습, 뭐 그런 걸 얘기하려는 게 아닐까.
그래서 자꾸 실체, 실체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걸까요, 영화에서?
술을 마시면 이성에 통제받은 모습이 아닌 인간 본래의 모습이라고 할까요? 꾸밈 없는 그냥 있는 그대로의 솔직한 모습. 그게 솔직함일 수도 있고 때로는 추악해 보일 수도 있고.
네, 저도 비슷한 생각을 하긴 했어요. 추악해도 어떠해도 다 인간 원래의 모습이고 그냥 그게 인간 그대로의 모습이다. 그걸 인정하기도 하고 또 아름답게 볼 수도 있어야 한다. 아니면 정말로 아름답던가.
그러고 보니까 그 출판사 사장이랑 불륜요. 서로가 서로 끌어안고 아름답다 아름답다 하는 모습이 생각이 나네요.
음.
기억에 남는데 뭔가 재밌지 않아요? 불륜 남녀가 서로가 서로 끌어안고 당신은 아름다워요. 네, 당신은 아름다워요. 아름다움이란 게 도대체 뭔지.
이름도 아름이잖아요.
그 권해호 씨 호칭도 사장님이 편하다고 하고요. 다 같은 맥락인 것 같아요. 술, 실체, 인간의 추악함, 그리고 아름다움의 공존. 아름다운 아름이랑 출판사 사장의 공존. 글을 쓴다는 건 이상. 그러면서 장사꾼이라는 현실의 공존.
저는 영화를 보면서 좀 느낀 게 뭔가 여기 있는 사람들 다 제정신이 아닌 것 같다는? 근데 또 한편으로는 그게 솔직한 실체? 진실인 것도 같고.
사랑을 할 때 술 취한 게 솔직하고 진실인 것 같으세요? 아님 맨정신일 때가.
근데 뭔가 홍상수 감독님이 말씀하시고 싶으신 게 조금 적나라하게 드러난 느낌도 있지 않았어요?
난 알 것 같아요.
뭔데요?
거기서 김민희가 술 마시면서 공과 사도 구분 못하고 뭐 이런 대사를 몇 번 하잖아요. 그런데 공과 사의 구분이라는 게 있는 걸까? 뭐 그런 얘기 하고 싶으셨던 것 같은데. 공과 사의 구분을 말하면서 일하러 온 사람하고 일 때문에 면접 보러 온 사람하고 자꾸만 지극히 사적인 대화들을 나누잖아요. 아버지 돌아가신 거, 형제 관계, 뭐 손이 어떻다, 어떤 걸 좋아한다. 그런 거 다 지극히 개인적인 이야기인데 사적인. 공과 사의 구분. 실체와 어느 실체를 구분짓거나 정의하려는 말, 단어.
실체와 허상, 느낌이라는 게 만든 허상, 느낌이라는 건 내 내면. 무슨 면죄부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자기 스스로한테 주는? 결국 인간의 추악함도 실체고 본질이고 인정해야 할 것이고 또 아름답기도 한 것이고 결국 우리가 이러니 저러니 해도 기억조차 하지 못한다. 근데 결국 너무 보이는데 그런 의도나 의지가 너무 보이고.
뭔가 좀 아는군요, 민주는. 의도의 제거. 그게 얼마나 중요한데요, 예술이나 영화나. 음, 그냥 그런 거 다 제거하고 순수하게 남는 거. 그게 홍상수 감독님이 그렇게 말하는 실체이고 본질이지 않을까 싶었어요, 저도.
우리 이제 어려운 얘기 그만해요.
네. 근데 남자친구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왜요?
왜라뇨? 그냥 사랑할 만한 사람이 없어서?
음, 그거 알 것 같아요. 계속 없어서 혼자인 거?
그런데 그런 거 왜 물어보세요?
왜요? 물어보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린 일로 만났으니까 공과 사는 구분해야죠.
공과 사라? 사람을 모르는데 일을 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했잖아요.
그랬네요.
오빠는요?
아, 여자친구요? 헤어졌어요. 아이, 괜찮아요.
죄송해요.
뭐 커플들이 다 헤어지는 거죠. 안 헤어지는 커플들이 어딨나요? 거리의 수많은 커플들 중에 안 헤어지는 커플들이 진짜 얼마나 될까요?
글쎄요.
방금 전에 본 영화에서도 결국 헤어졌잖아요.
그쵸.
사람들 헤어지고 기억도 못하고 결국엔 기억도 안 나고 그냥 그렇게 잊혀지기도 하고. 망각이 축복인가요? 면죄부인가요? 술이나 한잔하러 갈래요?
어.